안녕하세요. 기본지식 첫 번째, 지도는 무엇인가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는 예로부터 많은 지도들을 만들고 사용해 왔습니다. 현대 일상에서도 관광지도, 지하철 노선도, 통계지도, 인터넷 지도 등 수많은 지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도란 지표면의 일정한 비율을 줄이고 해당 지역의 지리 정보를 기호나 문자로 표시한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지도는 지표면의 지리 정보를 담은 이미지입니다. 그럼 지리 정보는 무엇일까요? 지리 정보는 지표 공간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의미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세상의 수많은 정보들 중 지도상의 점, 선, 면으로 표시할 수 있는 위치 정보를 포함한 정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A 학교는 어디에 있는가? A 학교 학생 수는 몇 명인가? A 학교로 등교하는 학생들은 어디에서 오는가? A 학교에서 B 학교까지의 거리는 얼마나 되는가 등의 정보들은 모두 A 학교라고 하는 위치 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지리 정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표면상의 지리 정보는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모든 지리 정보를 지도상에 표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도는 지표면의 지리 정보를 선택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지리 정보의 정확하고 원활한 소통을 위해 지도는 몇 가지 약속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선 방위입니다. 지도에서 방향을 나타내는 것을 방위표라고 하며 방위표를 통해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지도에 별도의 방위표가 없으면 지도의 위쪽이 북쪽입니다. 다음은 축척입니다. 실제 지표면을 그대로 지도에 옮기는 것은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실제 지표면의 모습을 줄여서 지도로 옮기게 됩니다. 이때 실제 거리를 지도로 줄여서 나타낸 비율이 축척입니다. 예를 들어 축척이 일 대 오만이라면 지도상의 일 센티미터는 실제로는 오만 센티미터, 즉 오백 미터입니다. 지도에는 축척이 표시되어 실제 크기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호입니다. 기호는 지도에 나타낼 대상들을 약속에 따라 표현한 것입니다. 학교는 이러한, 노는 저러한 기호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통계 지도의 경우에는 범례를 통해 해당 지역의 통계 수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지도의 가장 초록초록한 지역은 합계 출산율 오 이상인 지역임을 우리는 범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지도는 제작 목적에 따라 일반도와 주제도로 구분됩니다. 일반도는 여러가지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지표면의 일반적인 지리 정보를 표현한 지도를 의미합니다. 일반도에는 세계 전도, 우리나라 전도 등 특별한 목적 없이 여러가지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든 지도들이 해당합니다. 반면 주제도는 특정한 목적을 위해 특정한 지리 정보만을 뚜렷하게 표현한 지도입니다. 인구 분포를 점으로 표현한 지도, 자원의 이동을 선으로 나타낸 지도, 기후나 토지 이용 상태를 단계별 색으로 구분한 지도 등이 주제도에 해당합니다.
이상 삼분지리였습니다.